하늘의 소리와 형태. 하늘은 목소리가 없지만 마음을 열면 들을 수 있고, 하늘은 형태가 없지만 마음을 열면 볼 수 있습니다. 마음을 열면. 오랜만에 갠 하늘을 보고 있으니 영혼이 치유받는 듯 좋습니다. 하늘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생명을 치유합니다. 닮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기분이 좋다를 풀이하면 기운의 분포가 조화롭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내 몸과 마음의 기운 분포도는 골고루 조화로운지 점검해 봅니다. 하늘이 펼쳐진 구름처럼 그렇게 조화롭게 펼쳐진 하루이길 바랍니다. 새로운 여행, 고인을 추모하며 구름이 땅으로 내려올 모양입니다. 쏟아지듯 거대한 모습이 지면에 맞닿아 천지를 가득 채웁니다. 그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오를 사람은 준비를 모두 끝낸 듯합니다. 아무 표정 없이, 아무 아쉬움도 미련도 없이 서서히 구름을 향해 발길을 옮깁니다. 이제 새로운 여행이 시작됩니다. 인생은 구름입니다. 언제든지 얼마든지 바뀔 수 있는 구름입니다. 천지의 구름이 되어 내가 원하는 구름을 만들어 봅시다. 쇠뇌, brainwash. 푸르른 하늘에 머리를 담그고 구름에 머리를 감고 나면 갈색 바람이 불어와 뇌를 씻어줍니다. 아, 시원하다. 신선한 바람이 불어와 어지러운 생각을 말끔히 씻어주니 고맙다, 바람아. 바람이 코끝에 닿을 때마다 파스를 바른 것 같습니다. 시원하다.
바람이 제법 매섭습니다. 정신이 번쩍 나고 얼이 차려집니다. 이래서 겨울이 좋습니다. 신념이란 언제나 푸르름이 아니라 푸르름이 사라진 다음에도 꿋꿋이 존재하는 것입니다. 함께 노력. 아침 일찍 논밭길을 따라 산책할 때 이제 막 영글어가는 농작물과 과일들을 보면 위로가 됩니다. 저 생명들도 결실을 맺기 위해 열심히 사는구나. 함께 노력하며 살아간다는 느낌에 힘이 납니다. 자라나는 모든 것은 놀랍도록 열정적이다. 여리고 여린 연두 빛깔의 잎사귀들이 참으로 열정적으로 자란다. 닮고 싶습니다. 여름 같은 봄날 아름다운 자연을 만나면 좋은 풍광을 보면 닮고 싶어집니다. 자연의 그 자연스러움을 닮고 싶습니다. 자연을 닮아가는 생명이 되고 싶습니다. 미치도록 닮고 싶습니다. 좋은 풍광에 눈뿐만 아니라 영혼까지 충만해집니다. 하늘을 향해 거침없이 뻗어가는 그 모습을 닮고 싶습니다. 산 너머 산, 그 너머의 하늘, 그 너머까지 뻗어나갈 수 있는 건 나의 꿈입니다.